공주 공산성에서 백제시대 최상급 관청 건물군이 확인됐는데 공산성 안에 백제왕궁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백제시대 왕궁터가 확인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발굴 현장을 연규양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공주 공산성 내 성안마을이 있었던 구릉지에서 백제시대 건물지 서른한 동이 발굴됐습니다. 대지 가운데 마당을 중심으로 기역자 모양으로 건물지가 분포됐고 의례용으로 추정되는 육각형 건물지와 아궁이를 갖춘 취사용 건물지도 확인됐습니다. 특히 다섯 개의 계단식 축대 위에 건물이 배치된 데다 건물의 규모가 매우 큰 점으로 보아 백제시대 왕궁시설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금까지 발견된 것에서 가장 오래되고 어, 가장 규모가 큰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또 시설 자체가 국가 건물이거든요. 관청이나 가능한 기와를 사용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국가 최고 건물이라고 설명하는 이유입니다.
건물지 북쪽에서는 너비 십 미터, 깊이 이 점 육 미터의 대형 연못도 발굴됐습니다. 연못 바닥에서는 길이 육 미터, 너비 칠십, 팔십 센티미터의 나무 사다리도 출토됐는데 완전한 형태의 백제 사다리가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저 연못시설 안에 점토가, 고운 점토가 두껍게 밀봉한, 사다리를 밀봉한 상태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다리가 일부 부식은 되었지만 완전한 형태를 유지한 상태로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사다리는 특히 못을 사용하지 않고 발판의 양쪽 끝부분에 촉을 내어 결합해 백제 목재 기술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산성은 백제의 역사적 사실을 증명하는 세계적 유적으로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세계유산 도시로서 품격 있게 유적을 관리해 나갈 계획입니다.
공산성에서 백제 왕궁 시설이 확인됨에 따라 백제 왕성의 도시구조와 사회상을 재구성하는 데 중요한 자료가 될 것으로 주목되고 있습니다. TJB 연규양입니다.